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용지봉 휴양림에 근무하는 숲 해설가 김옥선입니다.
용지봉 휴양림에 대해 소개 부탁드립니다.
용지봉 휴양림은 여기 김해 대청계곡 옆에 있습니다. 올해 사월 십오일부터 운영하고 있고요. 국립휴양림으로서는 좀 규모가 적습니다. 숙박객은 지금 열여섯 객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다 사 인실, 오 인실입니다. 그리고 체험시설은 현의 나라, 철의 나라, 놀이시설이 있고요. 금, 토, 일에는 목공체험실에서 간단한 목공예 체험이랑 숲 해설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숲 해설사는 주로 어떤 일들을 하시나요?
숲 해설사는 지금 산림청에서 인정하는 산림교육 전문가이고요. 주로 요즘에는 학교에서 찾아가는 숲 해설도 하고 숲이나 다른 뭐 야외에서 다양한 대상으로 유아부터 초등, 중고등, 성인들, 뭐 군인들, 뭐 다양한 대상으로 숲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숲 해설 내용은 대상에 따라서 유아들은 주로 놀이 중심으로 하고 초등학교나 중학교나 거기에서는 그 학교 운동장에 있는 식물을 가지고 수업을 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만들기도 하고 게임도 하고 숲과 자연이 소중한 거, 생태 환경의 중요성이 날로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죠? 예전에는 자연의 환경이 무궁무진하니까 어떻게든 많이 이용할까 이런 이용 중심이었는데 자연과 사람이 공존해야 된다는 개념으로 우리 사람은 먹어야 살잖아요. 그죠? 우리가 먹는 것은 다 자연에서 와요. 숲에서, 들에서, 갯벌에서, 바다에서. 예, 자연에서 살고 있는 생물이 건강해야 사람도 건강할 수 있다고 우리가 이용할 수밖에 없지만 가능하면 적게 이용하고 또 계속 계속 번식할 수 있도록, 그것도 건강하게 번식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숲에서는 주로 이제 장소가 숲에서 식물을 주로 하되 뭐 곤충이나 동물이나 새나 이런 것들도 같이 곁들일 수 있고요. 네, 살아가는 거, 생태, 또 생존 전략, 뭐 사람과의 관계 그런 것들을 해설하고 있습니다.
휴양림 내 체험 프로그램들은 어떤 게 있나요?
금토일에는 주로 오전 시간에는 아홉 시 이십 분부터 열 시 이십 분까지 목공예 체험실에서 간단한 만들기를 할 수 있어요. 어, 주로 가족들 대상으로 딱따구리 소리 만들기랑 그 다음에 어, 나무 목걸이랑 은행알로 어, 반지를 만드는 걸 하고 있고요. 오후에는 가족들 대상으로 주로 숲 해설, 여기 휴양림 안에 한 산책로가 있거든요. 산책로를 통해서 숲 해설을 한, 한 오십 분 정도 이 회에 걸쳐서 하고 있습니다. 주로 용지봉 휴양림에서는 뭐 꽃이 피어야 사람이 산다는 주제로 숲 해설을 하고요. 또 한 꼭지는 어, 소나무 이야기를 가지고 숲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꽃이 피어야 사람이 산다는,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고 있는 게 꽃잎이 있어야 꽃으로 알아봅니다. 근데 꽃잎이 있는 것은 곤충을 주로 이용해서 가루받이를 하는 식물 종류들이고요. 바람을 이용해서 번식하는 가루받이하는 종류들은 꽃잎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꽃들을 잘 못 알아봐요. 그리고 꽃이 안 피는 줄 알아요. 예를 들어 소나무, 은행나무, 잔디 같은 거, 억새도 마찬가지고요. 이 주변에도 그런, 어, 도토리 열리는 참나무도 마찬가지고, 여기 바닥에도 지금 잔디꽃이 피어 있는데 그런 거를 잘 몰라요. 그래서 네, 그런 바람이 가루받이 해주는 종류들, 꽃도 관찰도 하고 꽃의 꽃과 열매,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휴양림을 찾아오시는 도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용지봉 휴양림은 조금 아쉬운 게 주차 면수가 좀 적습니다. 그래서 숙박객을 대상으로만 주차시설을 주차를 할 수 있게 하고 있고요. 일반 단순 관람객들은 주차를 밖에 하고 걸어서 오셔야 되는데, 네, 그게 조금 아쉽고요. 어, 체험은 가족들 대상은 목공예나 숲 해설을 들을 수 있습니다만은 단체로 오는 거는 조금 힘들어요. 네, 그런 거는 좀 아쉬, 아쉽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용지봉 자연휴양림은요, 정말 좋은 게 정말 깨끗하고 맑은 대청계곡이 아, 바로 옆에 흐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숙박하고 계곡에 가서도 산책도 하고 놀기도 하고 휴양림 안에 산책로도 이용하고 숙박하고, 그리고 도심 가까이에 있습니다. 오기 정말 좋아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